김은미의 라이프 코칭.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코치 김은미입니다. 오늘은 스물네 번째 이야기, 의식 성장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의식성장에 대한 이야기는 특별히 저의 첫 번째 책 생존 독서에 나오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생존 독서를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상류층 주택가에 누더기를 걸친 노인이 품위 있는 석조 건물에 홀로 몸을 기대 앉아있다. 당신이 이 모습을 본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는가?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 데이비드 호킨스는 그의 저서 의식혁명에서 위와 같은 상황을 사례로 들며 우리의 의식 수준이 우리가 보는 것을 결정한다고 말한다. 즉, 본 것에 대한 인식 방식이 각자의 의식 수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이다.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의식 수준에 따라 노인을 더럽고 역겨운 불황자로 볼 수도 있고 사회의 악으로 비난하거나 곤경에 처한 노인으로 보고 도울 방법을 생각하기도 한다. 그러나 보다 높은 의식 수준에서는 노인을 흥미롭고 친근한 존재로 바라보며 사랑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기도 한다. 그리고 매우 높은 육백 이상의 의식에서는 그저 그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데이비드 호킨스는 인간의 의식을 일부터 천까지 척도로 수치화한 의식 지도를 제시하며 보통 사람에게는 신비의 영역이었던 의식을 과학적으로 풀어 설명하고 있다. 호킨스 박사는 오십여 년간 정신과 의사로 많은 환자를 치료하면서 그들이 어떤 심각한 상태에 있든지 그들 내부에서 사랑과 아름다움에 빛나는 본질을 보았다. 자신의 근원을 잃어버린 채 의식 속에서 고통스러운 경험을 반복하는 이들을 위해 그들이 자신의 높은 자아와 연결을 회복할 수 있도록 입증하는 도구가 필요했다. 의식 지도는 가장 낮은 단계에 있는 수치심으로부터 시작하여 죄의식, 무기력, 슬픔, 두려움, 욕망, 분노, 자존심, 그리고 용기를 넘어 보다 높은 의식인 중용, 자발성, 포용, 이성, 사랑, 기쁨, 평화, 깨달음에 이르는 의식이다. 그의 연구 덕분에 누구나 자신의 의식 수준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되었다. 현재 자신의 의식 수준과 그로 인한 감정 상태와 행동 양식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되면 무의식으로부터 일어나는 습관으로 굳어진 말과 행동, 감정 상태를 인식하고 의도적으로 바꿀 수 있게 된다.
의식이 깨어나고 근원의 자기 자신과 끊어졌던 연결이 회복된다. 영적인 성장 과정을 거친 사람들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현재 삶에서의 물질적, 감정적 두려움과 괴로움을 넘어서서 온전한 자아를 찾고 온 우주가 하나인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 이런 상태에 이르면 몸은 그저 의식을 담는 그릇일 뿐이며 삶과 죽음에 이르는 모든 집착이 떨어져 나가게 된다. 순수한 앎이 빛을 발하며 그 빛으로 세상을 환히 밝히는 존재가 된다. 호킨스 박사 역시 칠 년의 은둔 생활을 통해 영적 여정을 경험했고 그 결과 사랑이 사랑 아닌 것을 대체할 때마다 그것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경험했다. 진정으로 성공한 이들 역시 비슷한 과정을 거친다. 호킨스 박사의 연구를 보면 우리가 성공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는지, 겸손한지, 자만하는지 혹은 감사하는지에 따라 그 성공으로 우리의 삶이 보다 고양될지 혹은 파멸에 이르게 될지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진정한 성공을 한 사람들을 보면 열려있고 따뜻하고 성실하다. 또 성공을 하나의 책임으로 생각하며 자신을 남보다 낫다가 아닌 남보다 운이 좋다라고 말한다. 그들은 자신을 하나의 청지기로 생각하고 자신이 가진 영향력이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의식 수준을 높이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진정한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현실의 고통과 두려움에 휘둘리지 않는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안내하는 수많은 강의와 영상, 책을 읽고 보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험이 있을 것이다. 호킨스 박사가 안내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자신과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탐험하려는 자발성을 가지고 의식의 주체가 되어 자신과 인류에게 연민을 품는다면 자신이 가진 신체적, 정신적 질병을 치유할 뿐 아니라 의식 또한 성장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영적 성장을 체험한 사람은 세상의 부조리와 고통에 반응하는 사람으로 스스로 빛을 내는 치유자로 다시 태어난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게 된다. 나 또한 십여 년 동안 참된 나를 만나기 위한 영적 여정을 체험했다. 나 자신이 회복되자 세상을 향한 연민과 사랑의 마음이 나도 모르게 열리고 자라는 것을 경험했다. 그 마음 안에서 바라보는 세상은 나와 남이 없고 내 것과 내 것이 분별되지 않는 세상이었다. 나는 여전히 깨달음의 여정을 밟고 있으나 하늘이 주신 재능과 기회와 성품을 세상을 위해 바르게 사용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사람들과 동행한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코칭 팁. 일. 지금 여기 삶이 어렵고 힘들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이 자리를 바꿔 앉아야 할 때라는 것을 나타낸다. 변화할 시간이 된 것이다. 이. 변화하고 싶다면, 정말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신이 당신에게 가져다 준 그것, 이미 가지고 있는 경험, 지식, 기술 등에 감사하며 내면의 목소리에 따라가면 된다. 삼. 당신이 자신의 주인이라면 변화는 단번에 이뤄질 수 있다. 당신은 자신의 주인인가? 사. 보다 높은 의식은 삶을 선택하고 책임질 수 있는 나를 인식함으로부터 시작된다. 김은미의 라이프 코칭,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의식이 보다 성장하고 끊어졌던 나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주변에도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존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생존 독서를 읽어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또 알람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